이 현상은요, 폐암이 오기 전에 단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이것의 변화가 생겼을 땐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평소 기침을 많이 하거나 가래가 심한 분들은 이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폐암 전문가들이 꼭 확인하라는 가래가 보내는 폐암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기침을 많이 하거나 가래가 심한 분들은 꼭 알아두면 좋은 정보인데요. 특히 이 현상은 폐암이 오기 전에 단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이것을 미리 알아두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래가 보내는 폐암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관지 염증이 있을 때 꼭 먹어야 할 음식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래는요, 폐암이 오기 전에 이런 특징을 보내는데요. 바로 색깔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보통 가래의 색깔은 크게 네 가지 색깔로 분류하고 있는데 그중 질병으로 나타나는 색깔은 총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물론 모든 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문제가 되는 가래가 어떤 경우냐면 노란빛이나 녹색 또는 갈색의 경우엔 매우 심각하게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표적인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인한 폐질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우선 첫 번째로 노란빛의 가래는요, 몸속에 나쁜 균들의 시체가 섞여 나오는 염증성 고름가래입니다. 심한 경우 악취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노란빛의 가래는 면역세포와 세균들이 싸우는 과정에서 시체와 상피세포 조직들이 섞여 나오면서 노란 가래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기가 아니고요. 부비동염이 심해져서 생긴 농이 뒤로 넘어오고 기관지염, 폐렴, 폐농양과 같은 하기도 감염이 있을 때 노란 가래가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는 녹색 가래인데요. 아마 이 가래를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것은 녹농균과 같은 세균 감염이 있을 때 잘 나타나는 가래인데요. 특히 기관지 확장증이 있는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기관지 확장증의 경우 기관지의 탄력이 파괴돼서 가래가 잘 배출되지 못하고 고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고인 가래가 세균 번식의 장소가 돼서 녹색 가래가 생기게 됩니다. 이 녹농균은요, 항생제에 매우 높은 내성이 있는 슈퍼 박테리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번 걸리면 패혈증으로 진행해서 사망까지 할 수 있는 정말 무서운 균입니다. 게다가 습한 환경에서 아주 잘 번식하기 때문에 평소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칫솔이나 샤워기, 수세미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가래는 바로 갈색 가래입니다. 이 갈색 가래는요, 폐기관지가 망가졌다는 것을 알리는 가장 위험한 가래인데요. 가래를 뱉었을 때 평소와 다르게 갈색 가래가 나오고 거기에 기침과 체중까지 감소한다면 이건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폐기관지의 암이나 심한 염증으로 실핏줄이 터지면서 고여있다가 배출되는 가래인데요. 특히 암이나 기관지 확장증, 폐결핵과 같은 경우에도요, 처음에는 노란색이었다가 병이 점점 진행되면서 녹색으로 변하고 이후 갈색 가래가 되면서 객혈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갈색 가래는 병이 위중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니까요. 단계적으로 넘어가지 않게 체크하면서 적극적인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기관지 염증이 있을 때 꼭 먹어야 할 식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기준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기관지 점액 분비를 촉진하는 식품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는 식품이어야 하고요. 세 번째는 면역력을 강화해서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성을 키워주는 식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사포닌 성분입니다. 사포닌 하면 쓴맛이 생각나시죠? 그런데 이 쓴맛의 사포닌 성분이 기관지 평활근을 활성화시켜 가래 배출을 돕고 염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기관지 점액 분비를 촉진하고 점막을 튼튼하게 해서 기침, 가래, 천식과 같은 기관지 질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대표적으로 도라지, 인삼, 맥문동, 유백피, 모과가 있습니다. 이 식품들의 특징을 보면 각종 알레르기의 진정 효과가 있고요. 면역력 증진에도 효과가 있어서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폴리페놀 성분인데요. 폴리페놀 성분은 대표적으로 항바이러스 역할을 갖고 있어서 기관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계피, 감태, 녹차, 오미자, 대추가 있습니다. 이 식품들의 특징을 보면 알레르기성 비염과 만성 비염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평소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씨, 플라보노이드, 커큐민, 진저롤, 베타글루칸 성분인데요. 항염, 항바이러스, 항암 효과가 있어서 바이러스 질병에 대한 저항성을 키워주는 데 정말 좋은 성분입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기관지 염증을 피하려면 면역력부터 키워야 하는데요. 대표적인 식품이 삼백초, 작두콩, 다시마, 율금, 박하, 영지버섯, 생강, 산약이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요, 평소에 꾸준히 먹기만 해도 기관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총 열아홉 가지의 식품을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많죠? 기관지 건강을 대표하는 식품들만 추려서 추려서 말씀드린 게 열아홉 가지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식품들이 좋은 건 알지만 부지런히 꾸준히 먹는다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바쁜 분들을 위해 이 모든 걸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요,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만들어진 유명한 제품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모든 식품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전문가들이 황금배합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바로 네오메딕스 플러스 흡 솔루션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제품의 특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기관지 건강을 맞춘 황금배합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제품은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도라지, 맥문동, 삼백초, 작두콩을 포함해서 총 열아홉 가지 원료가 포함된 제품인데요. 특히나 전문가가 검증된 재료만을 사용해 황금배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관지에 좋은 음식을 모두 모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물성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시중에 파는 거담제나 진해제들은 인위적인 분비, 신경 억제작용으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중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화학 인공성분을 첨가하는 제품도 많은데요. 하지만 네오메딕스 흡솔루션은 합성함료, 합성감미료, 합성 첨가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섭취하기가 아주 간편하다는 겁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음식을 섭취하려면 구매하고 손질하고 보관하고 챙겨야 하는 과정의 수고가 필요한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하루에 한 포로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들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흡솔루션은 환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소화 흡수에 더욱 유리하죠. 실제로 저도 먹고 있는데요. 우선 기관지에 좋은 열아홉 가지 대표 식품들을 간편하게 하나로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식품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특유의 향이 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저는 전혀 느낄 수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지다 보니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관지에 좋은 음식과 네오메딕스 흡솔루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요즘같이 추워지는 날씨엔 기관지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폐는 한번 망가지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평소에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흡연자들을 뿐만 아니라 미세먼지와 기관지가 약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